머리 박기, 머리 박기, 머리 박기, 머리 박기. 음, 내 이름은 잠뜰 보안관이다. 오늘은 나의 멍청한 두 조수와 함께 이곳의 문제를 해결하러 왔지.
아이고. 뭐 멍청한?
흠, 기본 스킨이다.
야, 나 멍청하게 집에 갈게.
난 기본 스킨이다. 야, 돌아와라. 돌아와라. 빨리 와라.
아유 진짜.
음, 과연 이곳의 문제는 무엇일까?
뭔데 뭔데 오늘은.
보안관이면 보안관 스킨이라도 좀 주던가.
음, 기본 스킨이다. 야, 야, 야!
아니 검은 어디 갔는데 우리
갖고
아 뭐야
검.
싶냐?
이거.
갖고 싶냐? 갖고 싶냐고.
아, 아 갈게.
갈게.
아, 나 진짜. 얘, 쟤 죽여버릴 거야. 기다려.
어, 죽이자 누나.
그래. 죽고 싶어?
안돼 누나 미안해.
야, 야.
어 잠깐만, 여기 다이아검이 있는데?
뭐
<laughs>
하지만 컨트롤에서 밀리죠.
근데 질 것 같았어 뭔가 느낌이. 어 이미 질 것 같았어.
하지만 컨트롤에서 밀리기 때문에.
하지만 인벤 세이브죠? 하지만 인벤.
하지만, 하지만! 음, 여기에 문제는 무엇인가?
에휴. 누나 그 수현이 자르고 그 월급을 두 배 나한테 줘.
이건 버리겠다.
그럴까? 어, 네가 열심히 할래?
아니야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나 월급 고마워.
어, 보안관들이여 이리 오게.
<laughs>
어, 이곳의 문제는 무엇인가 과연?
까비.
덤벼라. 우리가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주민들이 플레이어들한테 너무 어, 그렇다.
당근을 먹었기 때문이지.
주민들이 바로 당근을 먹다가 플레이어들한테 너무 화가 났기 때문이다. 왜냐면 우리가 방금 한 것처럼 맨날 플레이어들이 엔피씨 마을을 털어버렸기 때문이지. 그리고 옆집 동네에 사과라는 사람은 엔피씨 마을만 보면 다 터뜨렸다고 하는군. 정말 잔혹해.
<laughs> 정말 잔혹하다.
Oh my god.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문제를 해결하러 왔다. 보안관 원, 투, 쓰리. 물론 내가 one이지. 이 투, 쓰리들. 그, 그,
내가 투하할게.
그럼 내가 쓰리 할게. 그래.
이 화가 난 주민들을 무찌르면 되는 것인가?
평화롭다.
어디 보자. 너 그거 다이아검 잘 꽁쳐놨냐?
어 버렸다 버렸다.
없다. 없다.
뭐 나오긴 하는 건가? 근데 진짜
어 저기 있다.
어!
주민들이 나오는 거야?
이, 안녕하십니까?
여기 얘기 얘기 좀 해봅시다.
대화로!
어, 왜 왜
아! 대화!
뭐야?
벌써 때려? 아니 왜 때려?
대화!
아니
대화로 해결합시다!
아 그럼 맞아 죽던가 그냥.
대화로 해결합시다!
어.
대화가 안 되네, 얘네.
어.
하긴 말이 안, 야, 말이 안 통하긴 하잖아.
몸에 대화를 하면 되잖아.
홍홍거리는데.
아싸 에메랄드.
아이고, 야야야야, 얘들아 엄청 많이 나온다. 이게 일 라운드야, 이게.
뭐야 일 라운드부터 이렇게 많이 나와도 되는 겁니까?
이게 일 라운드라고?
아이 뭐 그래봤자 주민들이지 뭐. 코만 커봤자 뭐 하겠어?
잠깐만 나 진짜 죽어.
어, 야야, 좀 뒤로 싸우면서 주, 뭘 벌써 죽냐? 죽을 상황이 아닌데, 이거는?
kiting을 하란 말이야 kiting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야, 뱉어.
그래서 난 뒤에서 에메랄드 먹어야지.
아 야, 에, 어, 야.
아, 나 진짜.
아 미안하다. 잘못
아,
한소리가 죽였어.
때렸다. <laughs> 미안하다.
아, 그럼 피해야지.
아 잘못 어, 잘못 때려버렸다.
맞는 사람이 바보지, 씨. 으, 으, 으,
맞는 사람이 잘못한 거라니. 나 그냥 한소리가
아니 잠깐 이건 내가 잘못한 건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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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laughs>
오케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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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비를 채웠다 죽어서. 뭐야?
어?
또, 또 때려 또 때려. 아 보안관이구나.
아, 그건 너가 그냥 맞은 거야, 바보야. 어,
어.
아싸.
마지막인가, 덤벼라.
끝난 건가?
아니 아니 또 나와.
또 있네 여기.
아니 얼마나 나오는
아, 이십
저 입구에서 대기
거야?
초, 얘들아, 이십 초야, 이십 초.
타야겠다 이거.
마지막이야, 마지막. 이게 마지막인 것 같다.
여기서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시간초가 있구나. 오씨 나 또 죽겠네.
바보니? 아, 나 진짜.
뭐
십이 초.
어?
이겨라.
오케이, 끝. 어, 이번 라운드는 소탕을 완료했다, 친구들. 야, 에메랄드 모아.
좋아 좋아 좋아.
나한테 줘봐. 에메랄드 줘봐.
나 아홉 개 있어.
<laughs>
나 많이 먹었어.
어, 에메랄드 줘봐.
나 다섯 개.
에메랄드 꽁치면 안 된다. 우리 팀이니까. 줘라.
어허.
어? 뭐야? 에메랄드 왜 나 이거밖에 없지? 빨리 줘.
오, 오, 우리 이게 다야? 에메랄드가? 좀 꽁쳐진 것 같은데?
몇 마리 잡았지 우리가? 근데 아까 보니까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니고 그 확률적으로 나오던데.
뭐, 응. 야, 그래? 어, 이상한데?
근데 피가 왜 안 차냐 이거 무섭게.
뭐, 뭔가 방금 에메랄드 좀,
그러니까 왜 키고 피가 안 차냐?
좀 피 좀 찼으면 좋겠다.
에메랄드 좀 증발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일 라운드는 이렇게 마쳤군.
어.
여기 어디에 상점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 얘들아, 집 좀 뒤져봐봐.
상점이 있다고?
뭐 없나?
어? 잠깐만, 여기 누구 있는데?
오케이.
어디?
어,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왜 갑자기 나 쳐다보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거 부수고 들어가면 되나?
안, 아니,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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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 개꿀맛.
야, 너 우리가 힘들게 싸우고 있는데 지 혼자, 지 혼자, 어?
진짜 뭐 먹는 거 같은데?
이거 불태우면 꿀잼이겠다 그거.
어, 야, 너 진짜 뭐 먹으려고 지금 씨앗 개꿀맛 그런 헛소리 하는 거지. <laughs> 너 뭐 먹어?
음, 밀 개꿀맛. 아, 당근 뿌려 먹으니까 세상 최고 꿀맛.
야, 너 뭐 먹어, 실제로. 야. 어? 이게 뭐 하는 애냐?
아당 문 좀 그 열어봐요.
오리온 썬집.
이거 들어가게.
야.
상점인 것 같은데 딱 봐도.
누구세요? 누구신데 저희 집에 들어올라 하세요?
아, 저희는 이곳의 문제를 해결하러 온 보안관들입니다.
아니 상점이잖아 딱 봐도.
기본 스킨이죠.
저는 누구죠? 방금 들어왔는데?
어?
뭐야!
우와! 뭐야? 우와!
어 뭐야? 뭐지?
형 각별의 바가지 상점에 온 걸 환영한다.
잠깐만.
아, 야, 바가지 상점이야?
오 이런 시스템이야? Oh my god.
홀리. 우와. 야, 우리 근데 에메랄드 열다섯 개밖에 없어. 일 라운드라 그런가.
어, 이거 지금
그래?
어 그런 식으로.
프로모션 기간이라 싼, 싼 걸로 적용돼 있는데 사실은 이거보다 두 배 비싸다.
왜냐면 철검이나 금검을 사면 의미가 없어. 뭐야?
아, 아, 프로모션 기간이니까 싸게 해주세요. 이거 저희 아니에요.
프로모션 기간이 지났다고.
여기 써있잖아요. 이거 다이아검 하나랑 방,
그리고 내가 가격표를 미처 못 바꿔서 편의점 가면 가격표 잘못된 거 자주, 자주 못 봐? 아, 진짜 센스 없네.
뭐라는 거야?
이분
뭐라는 거야?
아.
혀를 컵라면 먹으시다 데우셨는데.
아우.
선생님, 아, 이거 좀 싸게 해주세요. 다음에 와가지고 더 비싸게 살게. 어때?
그러면은 다음에 두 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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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배는 좀 그렇고 이거,
아, 두 배는 좀 그렇고.
일 점 오 배.
이거, 이거 무엇이든 벨 수 있는 칼하고 방패 하나 주세요. 여기 열세 개 드릴게.
맞아, 맞아.
음, 근데 이건 뭐야?
어딨어?
이거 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디다 뿌려놓는 거야?
선생님, 이건 뭐예요?
어 그러네. 저거 뭐 뽑는 게 있네.
여기는 저희 상점에서 판매하는 가차인데
어,
오.
원하시면은 한번 해드릴 수도.
몇 번인데요? 이게? 아, 이제 야, 스물, 예, 그 중에 하나 고르는 거야.
세 번 뽑아가지고 그 중에 하나 고르는 거야.
야, 근데 이게 스물다섯 개라 좀 비싸네. 이거 다음, 다음번에 올게요. 야, 다이아검 짱 좋은데, 이거?
그래 좀 약간
방패. 야, 여기 방패. 야, 방패 하나 누가 들어, 여기.
뭐야, 뭐 알아서 가, 가져가는 게 어딨어.
방패 수현이가 들어.
아니, 돈 냈잖아요, 열세 개.
어 이거 이게 활인가 본데.
저희 그럼 다음 라운드에 올게요.
<clears throat> 어, 활도 있는데 이거 화염이랑 무한이 있어.
또 깨.
삐삐삐삐삐. 야,
이거 나중에
요.
빨리 좀 해.
사야겠다.
안녕. 우와! 야, 이거 뭐야? 우와!
뭐야
우와, 야, 이거.
그러니까.
대박인데 진짜.
우와! 야, 야, 가격표 바꾸지 마!
야, 이거 저 첨단 시스템이야, 이.
야, 가격표 바꾸지 마, 이 아저씨야!
아, 나가세요. 지금 상점 닫았어요.
<laughs> 가격표 바꾸지 마, 이 아저씨야.
이미 기억했다.
조금씩만 올리세요, 조금씩만.
빨리 나가.
너무 바가지는 안 돼요. 야, 이 라운드. 얘들아, 이 라운드부터 소생이 안 된대. 죽으면 죽은 채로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아, 그래요?
어, 라운드 끝나고 나올 수 있으니까 나 특히 조심할게, 내가.
팀킬하면 안 돼?
<clears throat> 갑시다.
음.
아.
아, 이 주민분들이 이게 화가 많이 났어요.
누나 앞엔 서 있지 말자.
주민분들이. 어디서 나오시는 거야, 근데?
한 곳에서만 나온 건가 근데?
보이냐?
근데 이번 여기서 안 나올 수도 있어.
보이냐고. 없는디?
시야를 넓게. 어 저기 나온다 저기 나온다 저기 나온다 저기 나온다.
어디, 어디, 어느 쪽에 나와?
저 뒤쪽에서 나온다 여기. 어, 아까 똑같이 아까 똑같이.
오케이.
어 저기서 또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나 쎄, 나 쎄, 나 이제 쎄. 어때? 내가 작곡한 거야.
나 이제 쎄, 나 이제 쎄.
오, 야! 어, 깜짝이야. 아, 아.
왜?
아, 여기, 어, 야, 감자 던진다!
어 저기 어 뭐야 이거 활 쏘는데?
감자 던진다!
뭐야 감자 던져?
우와! 우와!
Oh my god!
야, 너무 센데, 근데?
농민군기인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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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그니까.
고, 수현아, 네가 막아야 돼, 방패도 잘, 알았지?
그래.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아 방패가 필요하긴 했네 이거.
네가 방패 그 앞에서 들이대, 들이대. 알았지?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다 죽였어.
야, 돈 많이 들어온다.
어, 그렇게 막 어렵진 않다, 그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괜찮네.
여기, 여기. 오, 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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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번에 우리 도박할 수, 같이 할 수 있겠다, 그거.
화이팅, 화이팅.
괜찮은데?
그러네. 근데 할 거야 그거?
어,
<laughs> 실패하면 쪽박인데 그거?
아니, 아니, 그래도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니까 발사기 그래봐야 아홉 개인데 그 중에 오지 않을까? 됐다!
아 뭐 그러네.
이거 끝났나? 이번 라운드? 됐죠? 야, 가자!
십 초 남았는데 끝난 것 같아요.
상점 가자, 상점. 이 정도는 끝난 것 같아.
아 미리 가자고?
어.
그래.
이게 뭐지?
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 야, 이거, 야, 왜 갑자기 비싸졌지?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싸요?
조금씩 올라갔네.
화려한 카드는 좀 싸졌네. 어, 에메랄드.
아니, 얘는 두 배가 올라갔어.
야, 그 대신 이거 투 플러스 원이네.
아니 저기요.
<laughs>
아니 잠깐만. 내가 이거 분명 받았는데 열다섯 개였잖아 한 개당 이거.
아니 마이크 끄고 떠들었구만.
아니 뭔 일 돌 아니 뭐 원 플러스 원이 더 비싸 이거.
이거 저희 요즘 물량 수급이 쉽지가 않아가지고 저희가 이게 또 가격을 올렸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편의점 마냥 원 플러스 원, 투 플러스 원 행사도 하고
야, 아니, 근데 잠깐,
아니 더 비싸졌잖아 이
있으니까 야,
잠깐만.
사람아.
너무 비싼데요? 투 플러스.
아니
잠깐만, 우리 그러면은 가차 한번 하자. 저희 가차 한번 할게요.
좀 슬슬 열받는다 이거.
음, <laughs> 여, 어, 가차 스물다섯 개.
가짜 몇 갠데? 스물다섯 개?
자, 여기 스물다섯 개 뿌릴게요.
오케이 이걸 믿자고.
아 이것도 가격을 내 다음에 좀 바꿔야겠구만.
자, 세 개 뽑으면 되죠? 뽑을게요.
예, 뽑아보세요.
네, 뭐가, 오야, 대장장이 참전도 있네. 야, 이거 나와야 되는데, 무조건.
대장장이 참전하면 그 다음부터 저 여기 상점 버리고 처분하고 갑니다.
아, 그런 게 어딨어.
그냥
뽑습니다.
네, 여기는 무너진다.
어, 야, 불살 토템!
싫답니다 그냥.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그 누나가 들고 있어. 어 뭐야?
황금사과. 나이스.
오?
야, 야, 재생의 물약 세 개 중에 뭐 할까? 황금사과 할까? 불사의 토템. 골라야 돼,
어
나 뭐
이거.
토템이 좋지
뭐야.
하고 싶은 대로.
않아? 토템에 한 번 살잖아 아예 그냥.
아, 근데 황금사과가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불사의 토템 살아나면은 막 피 차고 막 그러니까.
컨트롤 허접들에겐 불사의 토템을 주는 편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불사의
<laughs>
지금 긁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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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토템을 먹으면 보통 먹은 다음에 쉴드가 생겨가지고 한번 더 살아날 수 있긴 하지만.
선생님, 됐어요. 저희 황금사과 가질게요. 야, 이거 어떡하냐?
네.
이거 하나는 안 팔아요? 이거 활. 아.
어디 어디 아, 아, 프로모션이 원 플러스 원 모르세요?
근데 황금 사과를 그럼 스물다섯 개에 산 거야?
원 플러스 원?
어, 더럽게 비싸네, 진짜, 여기. 야,
아니 아까 분명 열다섯
원
에메랄드, 야,
개였는데?
플러스 원 모르세요?
아니다. 예, 이거 무엇이든 벨 수 있는 칼 하나 더 살게요, 그러면. 사장님. 여기.
네, 열두 개 주세요.
그래 검은 사자 일단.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쓰레기 버려,
인플레이션이 요즘 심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인, 인플레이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드리겠습니다.
빨리 주세요. 야, 나도 네가 검 들어.
여기요.
수현이가 탱커 하자.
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
오케이.
이번에 돈 많이 벌어올게요, 사장님.
아, 감사합니다.
아,
다들 같이 하지 말자. 같이 너무 비싸.
잠깐만, 나 이거 좀 가격 좀 기억하게.
아, 가짜 재밌는데? <laughs> 원거리 애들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수현아, 오케이?
어, 그런 거 같아. 수현아, 네가 방패로
오케이, 오케이.
너가, 너가 좀 어그로 끌어, 어, 원거리
막아주고.
야, 방패로 막으면 아무것도 안, 아무도, 아무 고기 안.
애들. 어어. 그니까. 원거리 애들 네가 좀 마킹을 해.
음, 이게 방패가 내성이 있나봐.
알았지? 나 황금 사과 있으니까 내가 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딱 봐, 이번에 여기서 나올 것 같은데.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야, 이게 근데 다이아검이라 진짜 세.
그,
야, 뒤에 나왔다!
어, 맞아.
야, 뭐야, 쟤네!
어, 뭐야, 쟤들 뭐야? 얘 뭐, 마법사, 오, 뭐야!
뭐야.
도끼맨! 도끼맨! 올라프, 올라프!
오케이.
Oh my god! Oh my god!
와우! 와우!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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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이건 너무 아파.
오케이. 야, 도끼가 나오는데, 근데 얘는 잡으면?
오.
도끼 나 줘, 도끼.
근데, 어, 그러네. 얘 좀 세다?
기다려봐.
조심하고.
세나, 잠깐만. 지금 줄 겨를이 없어. 야, 위에 많다, 위에 많다. 내가 가서 소탕, 어? 얘들아! 모여봐!
Why?
얘들아!
뭐야, 저거.
저기, 엔피씨들이 누구 쳐다보길래 봤거든?
저기 또 이상한 애 있어.
근데 막 이상한 애가 있네, 저기?
왜 이렇게 소란스러운가 했더니 플레이어들이잖아.
이상한 애가 있다고?
뭐야?
귀찮게 하하하.
뭐야, 쟤는.
대본 수준 하하하하.
때려지나? 한번 막아야겠다.
야, 때려봐봐, 저거.
왜, 왜 또 도끼, 도끼, 도끼.
야, 뒤에, 뒤에! 도끼맨, 도끼맨, 도끼맨! 일단 잡고 해, 잡고! 쟤는 왜 벌써 나온 거야? 원래 지금 나오면 안 되는 타이밍 아닐까? 오케이, 됐어.
어, 안 때려지네?
지금은 깻모다. 지금은 깻모다.
<laughs>
됐어. 됐어. 뭐냐, 쟤? 야, 너 뭐야?
나는 흑막. 티나는 흑막이지.
아, 더럽게, 더럽,
누구지 모르겠지?
딱 봐도 공룡이구만, 뭐.
더럽게 못생겼네. 공룡인데?
티나는군요.
아, 아, <laughs> 야, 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laughs>
뭔데? 너 누구?
아, 저 흑막입니다. 흑막입니다.
아,
아니 어디서 감히 우리 사랑스러운 주민들을 공격하고 있었나?
어.
나중에 오겠다.
아, 지들이 먼저 공격했는데.
사 라운드에 뵙지.
야, 야, 너 어디가? 기다려봐. 나 올라가고 있는데.
잘 가.
아니, 어디 갔어?
아, 저기 쟤 안 때려지더라고.
벌써 도망갔네? 어.
누나 그 도끼 줘봐, 도끼.
아, 너 도끼 들래? 어, 여기.
어.
철도끼.
아, 그래? 나도 도끼 줄게. 이거 합쳐라, 수현아.
오케이. 야, 야, 얘들아, 돈 좀 벌었니? 얼마 벌었어? 나, 육.
나 육.
나 삼.
오, 이번에 많이 못 벌었네? 줘봐, 줘봐. 모으자. 돈, 돈이 많이 안 나왔어, 이거, 이번에.
그럼 이번에 프로모션 해야겠는데? 우리가 안 사면 저 사람도 못 파는 거잖아.
아니, 잠깐만. 근데 그것보다, 아니, 가격을 봐야 된다니까.
어.
가격이 또 어떻게 될지 몰라.
스물여덟, 야, 우리 스물여덟 개밖에 안 돼. 이번에야말로 가차를 해야 할 땐가?
어, 이거, 이건 그대로네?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잠깐, 뭐야, 이상한 거 생겼는데?
흑막 에메랄드 백 개, 씨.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봐봐, 이 누나.
우리 백개 어떻게든 모아.
어?
이거 봐봐.
뭐야?
아, 언제 오셨습니까, 손님들?
파격 할인가.
어? 파격하니까? 에메랄드 사십 개 한 개 구입시.
오십 퍼센트 확률?
야, 이거.
뭐야, 저게?
야, 근데 우리 없어,
아,
대출 안 돼요?
돈이.
고객님 이 상품을 보시는 거예요. 이거 하나 사시면은 한번 가차할 기회를 드리는데 성공하시면은
잠깐, 뭐야, 저거?
하...
다이아몬드 갑옷을 두 개 더 증정해 드리고요.
아, 저희가 에메랄드 스물, 스물여덟 개밖에 없는데.
실패하시면은 하나만 드립니다. 아, 스물여덟 개요?
어떻게 스물여덟 개도 한번 안 될까요, 이거?
그러면은 스무 개로 보너스 하나 증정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럴까요? 예, 알겠습니다. 갓.
어, 좋네, 좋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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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물다섯 개, 스물다섯 개. 아, 계산을 잘못했네.
아.
아, 요즘 일이 많다 보니까.
어, 스무 개로 하면, 아니, 말을 이미 했으면.
스물, 스무 개로 해요. 낙장불입인데.
알겠습니다.
아, 예. 자요, 스무 개.
뭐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원
뭐가 나와?
여기서 돌이 나와야 됩니다.
플러스 투인데 누나 이거.
돌이 단단하게.
돌, 돌이요? 네. 설, 설치해주세요. 우리 중에 운 제일 좋은 라더가 뽑아라.
잠깐만 이거 확인 좀 해봐 일단.
음.
아, 뭐
오케이,
내가 계속 보고 있을게.
확인이야.
내가 계속 보고 있을게.
조심하면 되는 거지?
자, 기회는 단 한 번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어.
오십 퍼센트 확률로 더 많은 갑옷을 획득할 수 있을 것인가?
오케이.
와라 천원이야!
오케이!
오케이!
두 개 주세요! 두 개 주세요!
미안해, 제작자들아. 내가 돈 좀 더 빼보려다가
아,
<laughs>
망했어. 얘들아, 미안해.
돈 내놔. 돈 내놔.
미안해.
빨리 줘. <laughs> 음, 아싸.
미안해. 미안해.
다음 라운드 고고싱.
에, 할 짓 없나 보네. 하기 심심하겠네.
후.
흑마. 오, 왔다!
오, 또 왔다.
이 에메랄드 백 개도 없는 흐접들.
뭐야?
아이씨.
생각보다 더 귀찮은 놈들이었어.
야, 올라가.
얘들아! 저것들이 너희를 괴롭힌 그 놈들이 다 다들 공격해.
<laughs>
뭔데?
뭐지?
야, 좀 가.
끝에 영은 없었는데?
가라고.
라운드 스타트.
가라고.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디 있는데?
오, 뭐야 이 녀석 봐라?
야, 야, <laughs> 오, 저 녀석.
오, 어디? 오, 멋있게 날아간다, 쟤.
저 녀석 좀 멋있네, 저거.
오.
탐나는데.
어, 쟤 나왔다 나왔다.
어디, 나 배가 고파가지고 여기서 좀 뺏어 먹을게.
어, 뭔가 메이플 하는 거 같네.
오케이, let's go. Let's go. Raid, raid. 야, 도끼맨, 도끼맨!
심심한가 보지.
기다려봐.
도끼 조심하고. 제가 말이 세다 도끼가.
와, 나 죽어!
도끼,
정신 차려야 돼.
우와!
도끼, 도끼 조심, 도끼 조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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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진짜 죽어! 나 황금사과 먹는다! 오, 나 죽을 뻔했어, 와.
도끼가 세 방 맞으면 죽어 이거. 조심해야 돼.
와, 야, 내가 진열을 흩어놓을게, 황금사과니까.
도끼맨이 주민 죽여주는데?
어? 쟤네가 맞았어!
아 그래?
맞았어, 서로, 서로.
<laughs> 시비 붙었다 시비 붙었다 시비 붙었다.
어, 오케이. 야, 저 흑막이 저거.
야, 근데 저 흑막은 잡으면 에메랄드 몇 개 떨굴까?
몰라. 지금,
백 개 떨구지 않을까?
지가 지 몸값 백 개라고 했으니까 그거보다 더 떨궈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오케이. 야, 우리 돈 이번에 완전 많아. 진짜 부자 될 수 있어.
그니까 완전 짱 많아.
끝. 됐다. 끝났다.
아, 우리 이런 말 하면 안 돼. 이런 말 하면 상점 주인이 듣는다고.
아, 우리 없어, 돈.
아 그러네.
뭐야, 끝났다.
아니 그냥 이번에는 어 그 뭐라 하면 일단 가보자고.
오케이.
일단 빨리 가자 일단.
됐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고객님, 아니, 고객님도 오셨습니까?
참나 진짜.
고객님이라고 한 것 같은데? 이거 뭐야, 품절됐어?
야 이 쓰레기야.
고객님.
야, 누가 샀어, 흑막?
야 이 쓰레기야.
흑막 누가 샀어? 왜, 왜, 왜? 야, 에메랄드 사십.
아니 아까 이거 원 플러스 원 삼십오 개였는데 뭐 이제 한 개는 사십 개야?
야, 니네 몇 개 있어, 얘들아. 돈 모아봐, 일로 와봐.
냥.
돈 나 줘봐.
아, 오케이.
아니 솔직히 사실 나 아까 말할 게 있는데 아까 이거 한 열다섯 개였잖아.
음, 오십 개. 어. 어.
그래서 꿍쳐두고 있었거든 살려고?
어.
근데 저 사람이 못 사게 막더라고 아까부터.
어, 그래? 줘봐.
어, 좀 열받더라고. 나 사과 사줘.
돈 몇 개야?
나 삼십구 개 있어.
고객님, 제품은 바로바로
우와!
우와.
지르셔야지 후회가
야, 이거.
아니 살려고 했는데 당신이 가격 올려가지고 못 살.
없으세요. 고객님!
저기요, 사장님, 저희 일단 이거 에메랄드 도박 한번 할게요.
그거랑 뭐 상관이네.
스물다섯 개.
아, 스물다섯 개? 어, 가격이 올랐는데?
네. 몇 개인데요?
다섯 개가 올랐는데?
삼십 개.
아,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한 번만.
아, 이게 인플레이션이 장난이야. 저희가 베네수엘라
아, 두 개 더 드릴게. 두 개 더 드릴게.
누나 나 활 좀, 나 활 사고 싶어.
급이라 가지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게요.
자, 두 개 뽑아보세요. 아, 세 개?
어? 어?
뭐야 저거?
아, 그걸 뽑으시면은 더 이상 상점 이용이 불가능한 점.
뭔데? 아래 다 털자 그러면.
어?
그래요. 이거 이제 상점 주인 없는 거죠?
다 털어 그냥. 어, 주인 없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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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다 이거 해보.
아니, 우리 세 개 중에 고를 수 있으니까 거대한 표창은 뭐예요, 이거?
어, 불토 나왔어. 불, 불토 나왔어.
아 이거 그거잖아.
불토 나왔어.
그 날리는 거 표창 그냥.
음, 대장장이 참전을 해야겠지, 얘들아?
쓸데없는 건데 그거?
그럼.
당연하지.
대장장이 참전을 하면은 제가 더 이상 상점이 없다는
일해, 일하세요 일.
네, 네.
점 양지해 주시고요.
오히려 좋네요. 야, 상점 털어, 그러면.
털어야겠다.
야, 털어.
그래, 무인 상점이잖아 이제.
어.
안 돼!
난 양심적으로, 나
이거 내 거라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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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양심적으로 활만 가져갈게.
야, 야, 뭐야.
음.
표창 되게 좋네.
양심적이다, 양심적이야.
그러면 활 두 개 살게요. 삼십 개라고 하셨죠?
아싸.
아니요?
에, 삼십 개, 아, 삼십 개라며, 니가.
사십 개인데요? 그런 적 없는데요?
아까 할인해준다며.
오, 괜찮네.
그런 적 없는데요? 서른다섯 개.
어디 올라가야 될까?
야, 자꾸 누가 아이템 털어가냐?
아, 삼십 개로 해줘. 삼십 개로 해줘. 여기 삼십 개 넣었어.
아, 전 딱 하나만 가져왔습니다. 걱정 마세요.
아이고, 뭐 거의 깡패네?
아니, 너도 이제, 너도 이제 우리 팀이니까 나는 삼십 개 두 개 넣었어.
달라고 하면 다 주.
어.
자, 퇴.
어, 아니야. 나 이미, 나 가져갔어. 너, 너, 너.
어, 고마워. 이거 나 주는 거야? 어.
너 빨리 차려입고 나와. 어, 너도 이제 해야 되니까.
아, 네.
어.
맞아, 우리 우리 팀이야 너도 이제.
됐다.
아, 잠깐만요.
쟤 뭐야?
뭐야?
으, 주민들이 모두 쓰러지다니 어쩔 수 없지. 거기 한솔 라더 수현 두 명을 정신지배한다.
뭐야?
으아, 정신지배!
어, 어, 정신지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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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신지배! 정신지배! 아, 너희들 이제 나의 편이다.
쇼를 한다,
어,
<laughs>
쇼를.
어.
뭐 어쩌.
이제 우리, 우리 편에 서서 저 애송이 잠들 녀석을 해치운 다음에 백칠십만 유튜버와 구글 애드센스 계정을 가져가겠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미친.
뭐라고?
아니, 그러면 각별은.
각별은 가져갈 필요 없다. 그런 허접 쓰레기 같은 대장장이.
아,
<laughs> 진짜 그래 악감정 있는데.
야, 대장장이가 제일 세, 여기서.
아, 얘들아 공격해!
저 사람 치, 치트 쓴다고.
아, 잠깐만.
따따라따따따따 따라따.
뭐 맞췄어?
어우씨, 야. 야, 뭐야.
아야. 아니 근데 뭐야, 주민들 우리 때리잖아.
바로 쏘는 게 어딨어.
야, 뭐, 뭐냐?
미안, 피아 식별이 제대로 안 된다 얘들아.
우리 때리는 주민들이?
<laughs>
알아서 잘 싸워봐라.
야, 죽을래?
아싸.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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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가 풀렸다 누나. 마인드 컨트롤 벗어났어.
어, 정신지배 풀렸어. 어, 정신지배 안 풀렸어. 어,
야, 나는
오케이.
정신지배가, 정신지배가 풀렸어.
배신자들은 취급하지 않는다. 나는 배신자는 취급하지 않는다.
아니 누나 이거는 마법 때문인 거잖아. 마법.
난 배신자는 취급하지 않아!
아니, 누나 이거 마법이잖아, 마법.
어? 이 배신자들 다 죽여버려야 돼, 저거. 너네도 날 죽이려고 했잖아. 특히 황수현, 너 나한테 활 맞췄지, 아까.
아, 뭐, 나 누나한테 아무것도 안 했다, 생각해보니까.
아니 나 근데 당연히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맞았다?
응.
나 깜짝 놀랐어.
오케이. 다 처리했다. 이제 다 내 거야, 이거는. 냠냠냠냠냠.
안녕하세요, 잠뜰님.
어? 뭐야?
그래, 쟤 죽여야
착해졌어요.
뭘
된다니까, 쟤를.
아, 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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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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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졌어.
착해졌어요. <laughs> 응.
아, Savage Blow.
야, 쟤 뭐야, 저거 죽었다, 쟤 저거, 근데.
뭐, 뭐야, 저거. 저 도적은 뭐야, 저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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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아, 제가 돌아왔습니다.
어, 너 왔니?
뭐야 뭐야 뭐야.
아, 힘들어.
아, 이제 왔어? 다 끝났어. <laughs>
아, 그 상점에서 뭐 좀 챙겨오느라.
뭘 챙겼는데?
네, 저희 갑옷 좀 보실래요?
그렇게 해야 누나 분이 풀린다며?
재고 다 가져왔거든요, 제가.
아싸, 끝났으니까 이제 죽이면 이제
아, 라운드 끝났어.
어, 라운드 끝나버렸네?
살인죄임.
어.
어, 이제 끝나면 죽이면 합법적으로 살인죄야.
너 이제 오면 어떡해?
죽이면 안 돼.
어? 어휴.
에? 아, 다 끝내버렸네. 아, 풀 세팅하고 왔는데.
음, 너네는 앞으로 계속 거기에 있도록 하거라.
뭐야, 이게.
넌 내 새로운
살려주세요.
저 보석금
쫄병으로
안녕히
낼게요.
같이 가자.
계세요.
자, 새로운 쫄병.
잠뜰, 잠뜰, 잠뜰님, 보안관님, 보안관님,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그래.
보안관님.
어? 어?
제가 사실은 밝혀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정한 흑막이 아닙니다.
그럼 뭔데?
뭔데요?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박멸!
어, 바로,
가자, 가자!
헛소리 온.
바로 즉결 처형인가요?
얘, 얘도 처형해.
저기요. 저는
처형해.
잠깐만요, 그거보다 더 잔인한 처형 방법이 있습니다.
뭔데?
바로! 렉샷!
와, 멋있다.
이 사람이 사실 진정한 흑막입니다. 이, 이 후진 대본을 써온 장본인이죠.
어우.
아, 그렇군.
아,
이자를 죽여라. 너도 죽어라, 근데. 응, 됐다.
뿌릴 거 없나?
됐다. 가자, 쫄병. 이제부터 네가 내 쫄병이다, 신참.
아, 네.
가자. 자, 여기 따라와라. 이 에메랄드 길만 걷자.
오케이, 갑시다. Let's go.
넌 뭐야? 넌 뭐야, 넌.
아이, 같이 가자고!
넌 뭐야, 이씨. 정신지배당했던 게 어딜, 너네 새로운 직업 찾아, 이씨.
야, 엔딩 어떻게 할까?
아, 했냐, 어떻게 할까? 지금 빨리 고민해.
여러분, 그럼 이만 안녕. <laughs>